속보입니다. 미리 정보 드린대로 오늘부터 정책자금인 일억 원의 혁신성장촉진자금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처음보다 많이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지원하고 있는 자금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딱 칠 일만 접수 받습니다. 대상자 지원 방법 등등 정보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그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로 오셔야 되겠죠. 자, 나라에서 운영하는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어떻게 와요? 소자공 카페에서 소상공인 정책자금 클릭하시면 바로 나오죠. 팝업창 닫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직대, 예, 직접대출 접수 일정 안내돼 있고요. 혁신성장 촉진자금 오월 칠일부터, 자, 오늘부터입니다. 오늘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셔서 신청하는 거예요. 대출 신청 들어가셔서 직접 대출 신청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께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신청하는 방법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도대체 그러면은 혁신성장 촉진자금은 뭐냐 이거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셔서 받으셨어요. 근데 이번 오월 달에도 오월 칠일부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혁신성장 촉진자금이 뭔지 잠깐 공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석, 혁신형 소상공인을 도와주는 자금인데, 그럼 이 혁신형 소상공인이란 누구냐 이거죠. 자, 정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아, 이제 정부가 아, 이런 소상공인들을 도와주는구나 요즘에. 보세요. 일반 소상공인과 차별화된 제품, 서비스 및 마케팅 협업 등을 통해서, 이런 혁신을 통해서 지속적인 발전을 추구하는 소상공인을 정부는요, 현 정부는 혁신형 소상공인이라고 지칭하고 있고, 이런 분들을 발굴해서 자금을 계속적으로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일단 혁신형 소상공인으로 지정받으면 좋겠죠. 자, 근데 그 혁신형 소상공인 해당 사업은요, 백 년 가게랑 백 년 소공인, 이거는 사실 힘듭니다. 아, 이거는 진짜 오래 한 사십 년인가요? 이십 년인가요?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한 이제 소상공인을 백 년 가게, 백 년 소공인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창업하신 분들이나 뭐 기간이 짧으신 분들은 사실 힘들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이쪽이에요. 스마트 소상공인 쪽. 스마트 소상공인 아니면은 디지털 마케팅 활용. 여기에 여러분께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예, 여기에. 그래서 스마트 소상공인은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사업을 했던, 이게 뭐예요? 무슨 뭐 키오스크 지원한다든지 이런 거거든요. 스마트 공방.
예, 보급 사업에 되신 분들, 이런 건들인데 사실 이것도 뭔가 스마트 기술을 지원받아야 돼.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린 거는 디지털 마케팅 쪽입니다. 이거는 좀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일반 소상공인 분들도. 뭐 하죠? 전통적인 영업 방식에서 벗어나서 온라인, 모바일 등을 활용한 신규 시장 진출, 마케팅 활동을 통한 판로 확대, 수익률 제고. 자, 여기서 그러면 어떤 해당 사업이 있을까요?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 티비 홈쇼핑 및 티커머스, 브이커머스, 온라인 쇼핑몰, 해외 쇼핑몰, 수출 두드림 기업 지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이 혁신형 소상공인의 그 범위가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소상공인인데 이제 온라인 쇼핑몰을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도 사실상 이 혁신형 소상공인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돼요. 내가 지금 소상공인인데 어, 나는 온라인으로 뭔가 팔 게 없을까? 온라인으로 뭔가 팔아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혁신형 소상공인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당 대상자는 되는 거죠, 일단. 그러니까 이런 변화의 흐름을 좀 빨리 읽으시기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정말로 뭐 생경 소상공인이거나 또 시니어 소상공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렵죠, 사실. 이게 혁신형 소상공인이 뭐 말이 쉽지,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어려운 얘기라고요. 근데 뭐 어떻게 했습니까? 정부가 뭐 이렇게 정해서 도와주겠다는데 <laughs> 뭐 맞춰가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혁신형 소상공인을 이제 말씀드렸고, 그러면 이제 공문 맨 처음으로 가볼게요. 공문 맨 처음으로 가서 혁신형 소상공인 이 자금이 뭔지 우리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 내용은요, 붙임 사례 갖고 공문 맨 끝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예, 맨 처음으로 가볼게요. 자, 보시면 예, 혁신성장 촉진자금 이렇게 나옵니다. 안내 신청문이고요. 자, 두 가지 유형으로 신청 대상이 나옵니다. 신청 대상이 이 자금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두 가지 유형이에요. 첫 번째 혁신형, 그러니까 뭐 수출한다, 뭐 이 년 연속 매출 십 퍼센트 이상 신장했다, 스마트 공장 도입했다, 사회적 경제기업이다. 자, 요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일반 소상공인 분들이 들어가기가 어려운 유형입니다. 예, 그래서 뭐, 뭐 사회적 경제기업이신 분들은 유형 일로 자금을 받으시면 되겠죠. 그런데 일반적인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요거는 공문 보시고 해당하신 분들 여러분 꼭 알아보시고요. 자, 중요한 것만 가는 거니까 요약해서. 자, 일반 이, 그러니까 유형 이, 일반형이죠. 제가 요거를 추천드린다 그랬죠. 뭐 스마트 기술 온라인 활용, 백년 소공인, 어, 그 다음에 신사업 창업, 창업사관학교, 아니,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수료생. 근데 백년 소공인이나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나 이거는 일반적이지 않아서 또 넘어가고, 그럼 요쪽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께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예, 요쪽 스마트 기술 온라인 활용 요쪽인데, 스마트 기술은 뭐예요? 여러분 해당되세요. 음식점 하시는 분들이나 대부분 많이 해당하십니다. 뭐 키오스크 쓰신 분들 많잖아요. 꼭 음식점 아니더라도. 그죠? 뭐 키오스크 쓰는 데 많아요. 학원도 그렇고 스터디 카페도 그렇고 숙박업도 그렇고 해당됩니다. 테이블 오더 쓰시잖아요. 어, 음식점 하신 분들 테이블 오더 많이 쓰시죠? 이것도 스마트 기술 들어갔죠? 로봇, 서빙 로봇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이 이제는 뭐예요? 어, 이런 스마트 기술이에요. 스마트 기술을 이용하신 소상공인 분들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예요? 쭉 가보겠습니다. 온라인 활용, 온라인 활용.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 오픈마켓. 오픈마켓은 무슨 얘기냐면 G마켓, 십일 번가 쿠팡, 여러분 많이 이용하시는 이런 쇼핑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오픈마켓, 여기에 입점해서 파시는 분들, 여기에서 물건을 팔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죠. 온라인 쇼핑몰, 그죠? 온라인에서 상거래하고 하고 있는 분들. 자, 온라인 쇼핑몰, 오픈마켓 등 온라인을 활용하여 영업하는 다음의 요건을 충족하는 기업. 자, 사업하고 나서 육 개월이 넘어야 되고요. 통신 판매업을 내셔야 되고요. 통신 판매업은 온라인 쇼핑몰 하게 되면 무조건 내야 되죠, 사실상. 예, 이런 오픈마켓 입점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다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걸 하신 분들은 이제는 사실상 혁신 소상공인으로 인정이 돼서 어, 혁신형 소상공인 자금을 이제 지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뭐, 백년 가게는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쭉 가볼까요? 자금 용도는 대부분의 운전자금입니다. 시설자금은 잘 안 하고요. 대부분의 운전자금을 하고요. 기업 경영에 필요한 자금 많이 쓰죠. 대출금리 같은 경우가 이제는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가산금리 붙고, 그럼 정책자금 기준금리잖아요. 그럼 지금의 정책자금 기준금리는 소상공인 정책자금 오셔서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공문, 예, 정책자금에서 금리 안내 여기 있죠. 금리 안내 들어가시면 여기 나오죠. 혁신성장 촉진자금, 이게 사월 십일일부터 적용되는 건데 지금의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가산금리 붙으니까 삼 점 팔삼, 삼 점 팔삼 현재, 어 이거 좀 내려간 것 같다. 삼 점 팔삼 금리입니다. 지금 이 혁신성장 촉진자금이. 그래서 여기서 삼 점 팔삼 퍼센트, 예, 대출금리가. 어, 그래서 대출금리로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자금이 이제 오 년입니다. 그래서 대출 기간은 오 년으로 가고, 어, 그 다음 운전 일억 원, 예, 시설 오억 원, 일반형이니까. 그죠? 그래서 운전 일억 원, 요, 요 정도, 그러니까 일억 원을 꼭 받는 게 아니라 일억 원 이내로 이제 받는 거죠. 그래서 소상공인 분들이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신청 접수 기간은 오월 칠일부터 오월 십삼일 딱 칠 일 동안만 받기 때문에, 어, 신청을 하실 분들은 빠르게 신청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쭉 보셔서 이제 공문, 음, 끝납니다. 예, 그래서 뭐 서류 나오고 이런 건데, 신청하는 방법은 초반에 말씀드렸죠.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가셔서 여기에 가셔서 대출 신청하고 직접 대출 신청. 이거 직대니까 직대 좋아요, 여러분. 직대가 낫습니다. 그래서 직접 대출로 가셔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혁신형 소상공인 자금이 나쁘진 않은데 문제는 일반 소상공인들이 접근하기가 어려운 거죠. 처음에 혁신형 소상공인 처음 나왔을 때 제가 뭐라 했습니다. 처음에. 아니 도대체 그러면 혁신형 소상공인 될 분들이 누구냐 이거 누구냐 도대체. 일반 소상공인 분들은 접근할 수가 없는 자금인 거예요. 직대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는 보니까 뭐가 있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어? 보니까 요게 있는 거죠. 온라인 활용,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 그러면은 이제 대상자가 좀 많아지죠. 그러면은. 왜냐하면 내가 소상공인이야. 예를 들어서 그런 다음에 뭐예요? 내가 스마트 스토어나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내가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 팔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오픈마켓에 입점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나는 혁신형 소상공인 자금의 지원 대상자는 될 겁니다. 이제 선정은 둘째 치고라도 대상자는 되는 거죠. 어 그러면은 이제는 조금 더 들어가기가 쉬운 거죠. 그러니까 요런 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흔해 빠진 뭐 이런 정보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 입장에서 좀 팁을 드리고 싶은 거죠. 예, 아시겠죠? 어떤 내용인지. 그럼 온라인 쇼핑몰 하는 게 어렵냐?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제가 어렵지 않아서 말씀드린 거예요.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유, 제가 시니어고 나이도 많고 내가 온라인 쇼핑몰 하는 법도 모르고. 아, 이게 진짜 많아요. 이게 온라인 쇼핑몰 교육이 진짜 많거든요. 뭐 유튜브 봐도 엄청 나오고요. 그래서 최소한 스마트 스토어는 금방 만들 수 있으세요. 스마트 스토어 하나 만들어서 여러분이 팔고 있는 상품을 온라인에서 팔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 여러분은 이 대상자 되는 거 아닙니까? 혁신형 소상공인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예. 스마트 스토어 만드는데 뭐 돈 들어갈 것도 아니고요. 쇼핑몰 만든다고 해서 요즘 돈 안 들어요. 뭐 쇼핑몰 만들어서 돈 든다는 거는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그럼 왜 모르겠어요, 제가. 제가, 제가, 제가 대학에서 이걸 가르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업체에서 여러분 소상공인분들 영업 활동하려고 뭐 유지비 들고 뭐 들어, 뭐 들어 하는데 그거 다 뻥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하는데 돈 안 들어요. 예, 유지하는데. 뭐 그건 마케팅하고 이런 거 들, 다른 얘기고 쇼핑몰 만드는 거는 돈이 안 듭니다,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소상공인 분들이 어떻겠습니까? 나라가 혁신형 소상공인 자금 준다는데 어떻게 <laughs> 이게 보면은 특징이 있어요. 이게 정부마다 자금의 특징이 보입니다, 진짜. 예. 이 이번 정부의 특징은 이런 거예요. 강한 소상공인. <laughs> 예. 될 사람 도와준다. 뭐 이런 느낌이야. 강한 소상공인 막 이런 걸 만들고, 예? 그 다음에 뭐 혁신형 소상공인 막 이런 거 만들고 말이야. 민간 투자 연계 매칭 융자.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이게 뭐냐고 막 제가 항상 그랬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아니 민간 투자 연계형 할 수 있는 소상공인이 몇 명이나 되겠냐고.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강한 소상공인 만든다는 거야. 한마디로 벤처처럼 어, 말 그대로 이제는 유니콘 기업 만든다는 거예요. 유니콘 기업 만든다는. 그래서 현 정부는 라이콘이라고 보통 <laughs> 얘기하는데 사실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뭐 정부가 뭐 이렇게 정해버리는데 그럼 우리는 일단 뭐예요? 좋아. 그러면 이렇게 만들었으니 나는 그러면 내 나름대로 어? 지혜를 모아서 내가 여기 대상자에 들어가는 거 되는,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쇼핑몰 하나 만들고 혁신성장 촉진자금 대상자는 되니까 지원해보는 거죠, 일단. 예. 운전자금 일억 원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 다른 정책자금도요, 예산 작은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일억 원 운전자금으로 주는 게 많, 흔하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된다 그러면 요거, 어, 혁신형 성, 성장 촉진 자금을 좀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봐요. 그래서 유월에도 또 접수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오월 달 거를 오늘부터 들어갔으니까 십삼 일까지만 접수하시면 돼요. 십삼 일까지만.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어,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요거 매번 설명드립니다. 혁신형 송, 성, 혁신성장 촉진자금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 민간에서 하는 자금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뭐예요? 나라에서 하는 자금. 나라에서. 여기 나오네요. 예, 신청하기 누르면 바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나라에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 한번, 음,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혁신형 속-, 혁신 성장 촉진 자금에서 말씀드렸고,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십시오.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시고, 정보 보실 분들은 딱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어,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혁신형 소상공인이 뭐고 혁신성장 촉진자금은 뭔지를 다 설명해 드렸죠. 언제까지 접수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정보는 여기까지니까 여러분 여정 가족님들만 잠깐 남아 계셔서 뒷이야기 조금 우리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자, 고민 끝에 그 스마트 스토어 강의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동안 이제 안 했었죠. 이제 블로그를 가르쳤었는데 유월 달에는요, 일단 스마트 스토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보셨죠. 혁신 소상공인, 뭐 혁신성장 촉진 자금이 온라인 쇼핑몰, 그러니까 오프라인 장사를 하시다가 이걸 온라인으로 이제 넘어가시는 분들, 이 디지털하는 소상공인들을 어, 지원해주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되게 많습니다. 그런 자금들이. 그래서 우리 여정가족님들이 이제 디지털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장 쉬운 게 이제 스마트 스토어거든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로 어, 자사몰은 조금 어렵고요, 접근하기가. 그래서 저랑 같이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 스마트 스토어로 좀 온라인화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그 이름은 소상공인 스마트 스토어, 그래서 소스스 이렇게 정했습니다. 소스스, <laughs> 소스스. 그래서 소상공인 스마트 스토어 과정인데, 어, 그래서 소상공인을 위한 스마트 스토어예요. 그냥 유튜브에서 보는 스마트 스토어, 온라인 판매, 뭐, 뭐 디지털, 뭐, 뭐 무자본, 뭐 요런, 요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오프라인 장사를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소상공인이시고, 어, 내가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 이 물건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 수 있도록 하는, 그러니까 소상공인을 위한 스마트 스토어죠. 예. 그러니까 요런 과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는 만든 겁니다.
이미 아시겠지만은 저는 대학에서 이제는 전자상거래를 가르치죠. 그래서 마케팅을 가르치고 이미 저는 십구 년도에 이 스마트 스토어 만들기 책을 베스트셀러였어요. 예, 베스트셀러였습니다. 이거 이 책을 낸 지가 십구 년도입니다, 사실. 근데 제가 여러분께 말을, 말을 안 했지. 예, 아, 이 사람이 여정이었나? 이렇게 다들 나중에 아시는 거죠. 예, 종이책입니다. 전자책 아니에요. 전자책도 있지만은 종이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가면 다 책이 있어요. 예, 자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책은 아무나 못 내거든요. 사실 출판사에서 투자를 안 하니까 웬만한 사람은 투자를 안 해줘. 그러니까 어, 종이책 나온 저자가 진짜, 어, 찐 저자예요, 사실. 그래서 전자책은 누구나 만들 수 있고 이건 종이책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스마트스토어 이미 뭐 공공기관에서 많이 교육을 했었고요. 저는 근데 여정가족님한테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알려달라고 하세요, 지금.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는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유월 달부터 수요일마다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신청하느냐? 여정몰, 예, 여정몰 가보시면 돼요. 여정몰 어떻게 가요? 그렇죠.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여정몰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이제는 나옵니다. 야, 이젠 여주몰 이렇게 안 나오고요. <laughs> 이제 여정몰 치면 여정몰이라 나와요. 자, 여정몰 이렇게 치면은요. 여정몰 치면은 이게 나오죠. 예, 여정몰 나오고, 자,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 스마트 스토어 이제 있어요. 강의 스마트 스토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스마트 스토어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내가 제가 이렇게 옆에다가 또 링크 달아 드릴 거예요. 예, 옆에다가 링크 달아 드릴 거니까, 어, 요 옆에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게 스마트 스토어 들어오시면 이렇게, 어, 내용을 써드렸죠. 예, 그래서 요거 읽어보시고 커리큘럼 있습니다. 유월 오일, 십이일, 십구일, 이십육일. 예, 요렇게, 어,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예, 요렇게 가고요. 유월 달에는 블로그 강의는 없습니다. 제가 너무 힘들어서 다는 못해요. 그래서, 음, 뭐 집중, 선택과 집중이죠. 그래서 유월 달에는 딱 요거 하나만 진행하겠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만. 예, 너무 급해 보여서. 그래서 소상공인을 위한 스마트 스토어예요. 그냥 일반 이런 그 스마트 스토어 과정이 아니라 소상공인에 특화된, 그래서 여러분의 오프라인 상점을 온라인 상점으로 이제 바꿔주는, 그래서 이름을 뭐라 그랬다? 소스스, 소스스, 소스스. <laughs> 그래서 소스스, 예, 기초 유월 반, 아, 일기 유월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 아, 여기 링크 타고 아니면 여기 여정몰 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제가 스마트 스토어도 올려드릴게요. 아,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스마트 스토어에다가도 제가 달아서, 어, 나중에 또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아무튼 간에 요거, 어, 신청하셔서 우리 유월 달에 같이 스마트 스토어 만들기 들어갈 거고, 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짧은 시간 내에 뭐 복잡한 내용은 못해요. 그래서 소상공인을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가입하고 각 메뉴 뭔지 이해하고 상품 등록이 중요하죠. 상품 등록하고 옵션 설정 중요하죠. 그래서 아마 다양한 옵션이 필요할 겁니다, 여러분. 워낙 그 업종이 다양하다 보니까 옵션 설정 어떻게 하는지 배우고 그 다음에 디자인해야 되겠죠. 예, 꾸며야 될 거 아닙니까? 모바일 스마트스토어, 모바일 중심이니까 꾸미고 그 다음에 배송 처리해야 되잖아요. 주문 들어오면. 그래서 주문 처리 어떻게 하는지, 예, 그 다음에 취소 요청이나 환불 처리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초 과정은 충분해요. 여러분 주문 들어오고 상품 등록하고 주문 들어오면 주문 처리하고, 예, 충분히 이제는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여러분 어, 들어오시는 반이에요. 요번은 그냥 나 스마트스토어 몰라 그러면 무조건 들으시는 거예요. 그냥. 예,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겁니다. 스마트스토어를 이젠 처음 온라인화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거니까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불로초 불로화는 유월달에 없습니다. 너무 제가 힘들어갖고 <laughs> 솔직히. 그래서 조금 이제 쉬는 거예요. 쉬고 대신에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스마트스토어를 어, 소상공인을 위한 스마트스토어를 하니까 소스스 어, 기억하셔서 신청 접수해 주시면 되겠고, 다음에 또 한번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경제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경제 이슈들 권혁준 경제전문가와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였습니다. 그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점심시간이 지났는데 아마 식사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바빠서 아마 못 보신 분들도 만만치 않게 올랐죠. 좀 올랐습니다. 예.
이게 그 오늘 이제 뉴스였어요. 오늘 그 뉴스였고요. 그 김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laughs> 요즘 물가가 이게, 이게 장난 아니에요. 그죠? 예, 여러분 아마 자영업 소상공인분들 아마 느끼실 겁니다. 아, 이게 진짜 물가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 점 구 퍼센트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 떨어졌는데, 근데 이제 체감 물가가 장난 아니죠. 실생활 물가가 지금 뭐 일단 김 같은 경우가 십 퍼센트 올랐어요. <laughs> 이게 지금 소상공인 중에서 음식 장사하신 분들은 진짜 아마 당혹스럽죠. 지금 일단 내가 물건을 팔아야 되겠고 재료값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마진이 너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물가 얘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에서 예, 이 김 들고 들어갔습니다.
더 들어가고.
이제 사운드를 좀 들려드릴까요?
거든요. 그러니까 김밥 가격도 아마 오를 거예요. 또 가격이 이천구백팔십 원. 그러니까 한 장당 삼백 원 꼴입니다. 근데 뭐 김밥 먹을 때 요거 한 장 들어가나요?
어.
그렇지 않잖아요. 한 장이 다 더 들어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김밥 가격도 아마 오를 거예요. 또 지금 김 가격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음.
그래서 김 가격이 지금 서민 대표 음식인데 이게 오르고 있다는 게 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김도 들고 들어가서, 예, 제가 또 김도 이렇게 준비합니다. <laughs> 방송에서 좋아요. 이게 저번에는 사과 들고 들어갔었고 제가 오늘은 이제 김을 이렇게 들고 <laughs> 어, 대표적인 또 연합뉴스 아니겠습니까? 보도 채널, 예, 들어갑니다. 그래서 와이티엔도 그렇고, 어, 그래서 항상 지난주 토요일이었나요? 또 제가 케이비에스 라디오 때 또 소상공인 얘기 또 했잖아요. 제가 그때는 아예 제가 대놓고 얘기했잖아요. 소급 적용. 소상공인들이 가장 원하는 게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지금 나올라나 모르겠네. 케이비에스 라디오 그, 아, 어제였구나. 어제 월요일 방송. 예, 어제 이제 공휴일인데 안 쉬었어요. 방송했거든요. 어제였습니다. 어제 그 뉴스레터 K 여섯 시 반에 하는 거. 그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제가 콕 집어서 얘기했어요. 어제. 예, 소상공인이 가장 원하는 건 딴 거 없다. 손실보상 소급 적용. 해당하시는 분들. 이런 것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출 만기 연장 같은 거. 이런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 여러분과, 어, 여러분의 이야기를 대변하는, 어, 계속 얘기할 거예요. 될 때까지. 저는 뭐 포기하지 않잖아요. 제 스타일 아시죠? 제, 저는 스타일이 이렇게 안 가요. 이렇게 막, 뭐, 막 진짜 막, 막 어그로 끌고, 그 다음에 투자도 그렇잖아요. 막 사람들 막 모아갖고 투자 막 끌어 모아갖고 막 이렇게 팍. 예, 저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진짜 이렇게 가요. 이렇게 꾸준하게. 예. 근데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 주위 분들은 알아요. 제 스타일을. 아, 저 사람과 같이 있으면 실패는 하진 않는구나. 예. 왜냐하면 항상 오늘 보고 한 달 뒤, 두 달 뒤 보면 뭔가 성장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같이 하려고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우상향 해요. 근데 포기하지 않으니까 그게 언젠가는 되는 거죠. 예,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소급 적용에 대해서 이제는 관심도 없고 요즘에 그 다음에 뭐 포기하는 분도 계실 텐데 저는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laughs> 진짜 저는 될 때까지 계속 얘기해요. 예, 아마 현 정부 지나고 다음 정부 들어서도 얘기할걸요. 아마 <laughs> 소급 적용 왜 안 하냐 이런 얘기 할걸요. 예, 오늘. 예. 포기만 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물론 뭐 다른 분들 생각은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 예. 그리고 뭐 우리 여정 가족만 남아 계셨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이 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산 우리 신발 사장님이시잖아요. 그 제가 <laughs> 시간이 없어서 상세 페이지 더 올려야 되는데 상세 페이지를 더 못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합니다. 계속. 예, 장사하고 있어요. 우리 부산 대표님들께 오더 내고 있거든요. 주문 들어오는 대로. 그래서 이거 좀 이벤트도 이제 하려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소상공인분들 도와주려고 어떻게든 간에 저는 열심히 합니다. 예. 지금은 제가 봐도 너무 상세 페이지를 좀 더 만들어야 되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어, 아무튼 만들 거예요. 예, 꾸준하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꾸준하게. 포기 아니니까. 저는 이거 아직 신발 이거 계속 들고 갈 거예요. 저는 우리 부산 계시는 소상공인 도와줘야 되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여정가족님들, 제가 지금은야 제가 시간 없지만은 우리 이제 불로초 불로와 그다음에 제 강의를 들었었던 그 학생들 중심으로 일단 상품 올려놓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뭔가 상생의 효과가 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예, 꾸준하게 우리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예, 이거 주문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산 우리 대표님, 어, 더 많은 오더를 제가 더 넣, 넣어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꾸준히 간다. 예, 속도는 좀 느려요. 대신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속도는 좀 느리지만 <laughs> 포기하지 않는다. 손실보상 소급적용도 마찬가지다. 저는 계속 얘기할 겁니다. 방송 나가고. 예? <laughs> 진짜 진짜.
포함해서요.
예.
실제 이제
아마 이런 이런 예, 여기 나오네.
같은 김밥용품입니다. 예.
<laughs> 아마 이런 약간 제가 똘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여정가족님과 또 계속 갈 겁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좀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그 저도 또 열심히 살았죠. 저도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했고 하루하루 정말 최선을 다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삶도 아마 그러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우리 여정가족님들 항상 최선을 다하시잖아요. 그죠? 우리 여정가족님들 항상 자기 삶에 최선을 다하시고 음, 충실하시고 그런 분들만 계신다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항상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어, 항상 제가 이게 좋아하는 말 중에서 그 긍정적인 마인드, 예, 정말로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해야 또 좋은 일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좋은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난다, 좋은 일이 일어난다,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그러니까 얼마 전에 우리 주말지원금 우리 그때 양산도 사장님 올려드렸잖아요. 우리 공덕동에서 그 장어, 장어 덮밥 우리 하시는 양산도 사장님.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전 막 도와드리고 싶어요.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간에 정말로 우리 여정가족님들 다 잘 되는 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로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항상 우리가 상상하면서 어 항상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늘 여러분 우리는 잘 됩니다. 아시죠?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다음 방송 예고 좀 해드릴게요. 그 새출발기금에서 얘기할 거거든요. 참, 예, 새출발기금. 그래서 지금 뭐 회생, 그러니까 새출발기금은 회생과 좀 다른데 개인회생 얘기를요, 변호사님 모시고 좀 얘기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개인회생이 뭐고, 어, 요런 얘기를 나중에 이제 변호사님 모시고 우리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볼 테니까, 어, 그 방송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어, 어쨌든 간에 새출발기금에 대한 얘기는 이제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좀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새출발기금. 그래서 그 얘기를 우리 같이 다음에 함-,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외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